대표님, 대표님, 여기가 어디예요?
입석산 둘레길.
익산, 입적산 둘레길, 이게 청하?
청하.
어, 여기 시에서 여기 둘레길을 만든 거예요?
네. 와석산 둘레길.
입석산과 와석산. 입석산과 와석산 둘레길이네.
이 대나무 봐.
그러면 우리 대표님 그린팜 농장 여기 옆에 바로 주차장이랑 시에서 다, 주차장은 어디에 있어요?
앞에 우리 저기 있어.
이 앞에?
꽃지봉 앞에.
꽃지봉 앞에? 어, 저 몇 대나 될 수 있어요?
한 버스도 이십 대 세우지.
버스도 한 이십 대 될 수 있다고? 음, 굉장히 넓네?
넓게.
어, 굉장히 넓네. 주차 될 수 있는 공간이. 뛰어가봐, 뛰어가봐. <laughs> 달리기. <laughs> 뛰어봐봐, 달려봐봐. 달려봐봐. <laughs> 저녁에 또 몸살 나시는 거 아니야?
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.
내 찍어줄게.
어?
내 찍어줄게.
올라가, 올라가, 올라가셔. 와, 좋다. 이쪽으로 해서 둘레길이에요, 여기가. 그렇게 가파르지 않으면서 좋네.
아, 밤짜이네.
와, 여기도 밤이네.
여기도 밤짜이다.
우리 밤 주워 갖고 떡도 사 먹고 계기도 사 먹고 <laughs> 아이스크림도 사 먹고.
밤.
와, 여기도 겁나게 많네.
밤 많다.
오, 여기도 바구니 들고 또 <laughs> 여기 밤 주워 가겠네. 여기 많아요.
나도 다람쥐 주워 먹래, 사연.
어? 다람쥐도 한두 개는 먹어도 이렇게 많이 먹을 수는 없잖아. 배 터져. 어, 콜라요. 너무 많이 먹으면 다람쥐도. 와, 여기 대나무가 많네요. 대나무.
대나무 있어.
여기 둘레길을 만든 거예요, 시에서?
공정을 지키고, 어.
음. 너무 좋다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딱 걷기. 걸났네. 여기 또 밤이 겁나게 많네.
사람도 안 좋았지,
아이고, 못 가겠네. 밤 주워야겠네, 또. <laughs> 더 이상.